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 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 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습관 챌린지 그 10번째, 우주의 법칙을 모르고 무턱대고 공부하지 마라를 주제로 세 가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주의 법칙은 잠재의식의 작용 법칙을 확실히 배우는 것입니다. 그 첫째, 잠재의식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 사람이 좋은 생각을 실현시켜줍니다. 둘째, 성공하고 싶다면, 더 나은 미래를 원한다면 잠재의식에 올바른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입력하십시오. 셋째, 사람은 누구나 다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그 가능성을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전 세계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지금 극심한 혼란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항상 고정되어 있는 내용이 지금보다 더욱 세계는 발전해 갈 것이고 지금보다 더욱 풍요로워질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좋은 조건 하에서 굉장히 성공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좋은 조건 하에서도 나라고도 떨어져 힘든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동일한 시대에 동일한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의 인생길이 명암이 엇갈리는 그런 이유가 똑같이 공부하고 똑같이 노력했는데도 결과가 달라지는 이유가 대체 무엇이겠습니까? 우주의 법칙을 배우면 그 명확한 해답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우주의 법칙을 거슬렸기 때문입니다. 우주의 법칙에 맞는 공부법, 사고법을 알고 있으면 내가 소망하는 바 그대로의 결과를 원하는 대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면 지금 하고 있는 공부법과 사고법의 우주의 법칙에 맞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우주의 법칙성과 잠재의식을 모른 채 무턱대고 공부하는 것은 진실로 위험한 일입니다. 성과가 오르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바라고 있는 방향, 노력하고 있는 방향과는 완전히 엉뚱한 결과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잠재의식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 사람이 품은 생각을 그대로 실현시켜줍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그 가능성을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더 나은 미래를 원한다면 잠재의식의 법칙을 확실하게 배워서 활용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